3436번째입니다. 목 없는, 목 없는. 목 없으면 목 없는 거지. 목 없는데 목이 있겠냐? 그냥 내 생각인데 목과 목세원 같은 거 아니야? 목 없으면 목 줘도 받을 수가. 그러니 목숨 자구로 목 붙어있는 강력하고 완고하게 두껍게 붙어있는 자들이 지 거라고 챙기는 거지. 소시적 나눗셈 익힐 때 배웠던 용어들, 재수, 피재수, 목 긁고 딱 떨어지거나 나머지 6 나누기 3은 2, 세 놈끼리 나눠 가진 몫이 둘, 나머지는 없다. 7 나누기 3은 몫이 둘이고 나머지는 하나. 죽어라고 7 만들어 놓으면 뭐 하나. 지들끼리 나눠 갖고 나머지는 대다수 나머지 하나만, 나머지 대다수는 나머지 하나만으로 지들끼리 싸우고 다툴 것을. 다시 죽어라 이래 101개를 만들었더니 세 놈끼리 33개씩 나누고 겨우 둘만 떨궈주네. 목 없음 목 없는 거지. 목 없는데 목이 있겠냐?